좋은 운을 만들 수도 있고 또한 마찬가지로 인연법이 들어와요. 인연법이라는 건 새로운 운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분들을 자꾸자꾸 만나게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운맛과 쓴맛을 조심하셔야 돼요. 폐 조심하셔야 되고 대장, 그리고 피부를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해운년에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가 참 좋습니다. 자, 쥐띠 여러분, 자, 상반기 때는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올 해운년에는 일이 굉장히 잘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의 욕심이 갑자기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훨씬 뛰어날 수 있는 재력이 생긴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음과 양으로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많이 받을 것이고 앞으로도 작은 일에 조금만 더 크게 노력을 해주신다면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자, 그리고 쥐띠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자, 짠맛과 매운맛을 굉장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 신장, 방광, 생식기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쥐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좀 산책을 좀 많이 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자, 용띠 여러분 힘내세요. 자, 우리가 하반기에 지금 제가 좋은 띠를 호명해서 제가 말씀해 드리지만 용띠 여러분은 큰 포부가 크고요. 자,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선배나 후배 또는 직장 동료, 전문가들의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좀 힘을 많이 내주시고 또 용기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용띠는 단맛을 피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용, 예, 용띠 여러분들은 대체적으로 예민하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단맛이 자꾸 땡긴단 말이죠. 그래서 단맛을 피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 이장, 비장, 그리고 복부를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드실 때는 폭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폭식을 좀 주의해 주시고 소화 잘못하면 소화 기능 쪽으로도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올 하반기에 어, 과거의 일이나 그리고 알던 사람들로 인해서 좋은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새로운 변화를 갖기 시작하는 운세이거든요. 그러면 새로운 아이템이나 방법들을 잘 개발만 하신다면 좋은 운을 만들 수도 있고 또한 마찬가지로 인연법이 들어와요. 인연법이라는 건 새로운 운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분들을 자꾸자꾸 만나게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운맛과 쓴맛을 조심하셔야 돼요. 폐 조심하셔야 되고 대장, 그리고 피부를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원숭이띠까지 선생님께서 하반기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쥐띠, 용띠, 원숭이띠 총정리해 주셨는데요.
네. 네네. 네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말 하나 빼먹으셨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laughs> 꼭 신청해 주세요.
알람까지
알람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드님이 목소리 넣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